안녕하세요. 계속해서 신명기 구 장 십육 절 말씀부터 이십 절 말씀까지입니다. 개역개정과 엔아이브이로 봉독합니다. 십육 절 말씀, 내가 본즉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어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도를 빨리 떠났기로. When I looked, I saw that you had sinned against the Lord your God. You had made for yourselves an idol cast in the shape of a calf. You had turned aside quickly from the way that the Lord had commanded you. 어, 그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그 송아지를 만들어서 불상을 이렇게, 어, 만들고 여호와께로 속히 떠났다고 하였습니다. 십칠 절 말씀, 내가 그 두 돌판을 내 두 손으로 들어 던져 너희의 목전에서 깨뜨렸노라. So I took the two tablets and threw them out of my hands, breaking them to pieces before your eyes. 어, 모세의 성깔도 역시 만만치가 않습니다. 아무리 화가 나기로 그 돌판, 하나님께서 친히 손가락으로 써서 주신 그 돌판을 왜 내 던집니까? 그걸 왜 깨트립니까? 아유, 참. 어, 그렇게 사람들, 그 많은 사람들이 불법을 이렇게 큰 악행을 저지르기 때문에 모세는 정말 그들에게, 어, 얼굴을 때려주기라도 하고 싶었겠지요. 그렇다고 그 소중한 그 돌판을 이렇게 던져버리, 던져버렸네요. 그 목전에서 깨뜨려버렸다고 하였습니다. 십팔 절 말씀. 그리고 내가 전과 같이 사십 주 사십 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려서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격노하게 하여 크게 죄를 지었음이라. Then once again I fell prostrate, prostrate before the Lord your Lord for forty days and forty nights. I ate no bread and drank no water because of all the sin you had committed, doing what was evil in the Lord's sight and so provoking him to anger.
이렇게 모세가 그, 어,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서 사십 일, 사십 야를 다시 또 금식을 했, 했습니다. 토탈 팔십 일을 금식을 한 것이지요. 정말 모세는 참 훌륭한, 어, 지도자라고 <clears throat> 할 수 있겠지요. 저는 그렇게 못합니다. 한국 사람을 위해서 죄를 저지르면은 그 당장 벌을 받아야 되는 것이지 그 죄를 용서해달라고, 어, 그렇게 못합니다. 저는 그런 거 싫습니다. 그렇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 어, 예. 하나님께서 그 독생자 외아들을 보내주셨고 우리를 위하여 또한 십자가에서 그 모든 고초를 당하셨습니다. 저는 그렇게, 어, 저도 유럽 선교사이고 정말 유럽에 가서 죽어, 죽더라도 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다는 그런 귀한 사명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한국 백성들이 혹시라도 이렇게 못되게 구는 것, 저는 당연히 그거는 벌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어, 북한에서 쳐들어오고 남침하려고 하는 것, 남한에서 다 불상을 섬기고 그런 사람들 때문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것입니다. 더 이상 용서해달라고 그렇게 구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불상을 때려 부셔야 합니다. 깨쳐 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께 겸손함으로 나아올 수가 있어야겠습니다. 이렇게 모세처럼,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의 진노를 대신 받았습니다. 저는 그런 거, 어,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저는 지도자가 아닙니다. 어, 이렇게 한국 백성을 위해서 그렇게, 어, 죽기까지 희생할 수 있다는 것, 저는 그렇게는, 어, 하고 싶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신, 자신 개인이 정말 주체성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셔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구 절 말씀, 여호와께서 심히 분노하사 너희를 멸하려 하셨으므로 내가 두려워하였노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때에도 내 말을 들으셨고. I feared the, feared the anger and wrath of the Lord, for he was angry enough with you to destroy you. But against the Lord listened to me.
그 백성들을 살려달라고 모세가 간청을 하였지요. 사십 일 밤낮으로 금식하면서 간구하였을 때에 여호와께서 어, 그 말을 들어주셨습니다. 이십 절 말씀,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진노하사 그를 멸하려 하셨으므로 내가 그때에도 아론을 위하여 기도하고. And the Lord was angry enough with Aaron to destroy him. But at that time I prayed for Aaron too. 모세는 또 아론도 역시 어, 구해줬습니다. 이렇게 모세는 정말 훌륭한 지도자입니다. 어, 자기의 어, 모세는 이것 때문에인지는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들어가지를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어, 그렇게 지시할 땅으로 사십 일, 어, 사십 년 동안을 광야에서 그렇게 <clears throat> 가나안 땅을 향하여서 갔지만은 이 백성들을 대신하여서 어, 간구하였기 때문에, 그리고 돌판도 깨뜨렸습니다. 소중한 돌판을. 그래서 가나안 땅에는 모세는 들어가지를 못하였습니다. 여러분들, 모세를 그렇게 원망하게 만들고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그런 자리에 앉지 마십시오. 우리에게는 모세 같은 그런 지도자도 없습니다. 우리는 각자가 정말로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불상을 깨뜨리고 우상 섬기는 것을 모두 제거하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만이 오직 나의 길이요 생명이요 나의 구원자 되시며 구세주 되신다는 것을 오직 믿고 주님만을 섬기며 주님만을 섬기며 주님만을 따라가도록 하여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ngels sing, glory to the newborn King. Peace on earth and mercy mild, God and sinners reconciled. Joyful all ye nations rise, join the triumph of the skies. Bells angelic hosts proclaim, Christ is born in Bethlehem. Hark the herald angels sing, glory to the newborn King. Christ by highest heaven adored, Christ the Everlasting Lord, late in time behold him come, offspring of the Virgin Son. Thrilled and praise the Godhead see, hail incarnate deity. Praise that man is man today, Jesus our Emmanuel. Hark the herald angels sing, glory to the newborn. Hail the unborn Prince of Peace, hail the Sun of Righteousness, light and life to all he brings, richness healing in his wings. Mild hail is his glory by, born that man no more may die, born to raise the sons of earth, born to give them second birth. Hark the herald angels sing, glory to the newborn King.
아멘.